자, 증가 감소에 대한 문제는 상당히 중요하니까 잘 봐줘야 돼. 봐봐. 어느 중학교에 올해 남학생과 여학생 수는 작년에 비하여 남학생은 5% 증가, 여학생은 3% 감소하였다. 이렇게 작년 전체 학생 수는 남자 여자 합친 전체 학생 수는 1600명이고 올해는 작년에 비하여 전체적으로 16명이 증가하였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올해의 남학생 수를 구하여라 그랬단 말이야. 잘 들어야 돼. 근데 올해 남학생 수를 구하라 했다고 해서 올해 남학생 수를 X라고 두면 안 되고, 이 문제를 쉽게 풀려면 작년, 집중해야 돼. 작년 남학생 수를 X라고 둬야 돼. 그래야지 문제 풀기가 쉬워져. 올해 남학생 수를 물어봤지만 X는 작년 남학생 수를 X라고 둔다는 걸 잘 기억해야 돼. 알겠지? 자, 구하라는 걸 그냥 X라고 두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 있는 건데 하다 보면 어렵지 않다. 작년 남학생 수가 X명이니까 그러면 작년 여학생 수는 잘 들어야 돼. 그 남학생 수와 작년 여학생 수를 합쳤을 때 1600명이 되는 거니까, 그렇지. 그때 작년 여학생 수는 몇 명이 되겠어? 둘이 더해서 1600 되는 거 많이 해봤다. 어떻게 될 거야? 1600 마이너스 X명이 되겠지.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할 거야. 봐보세요, 이제. 자, 우리는 증가 감소한 인원만 볼 거야. 잘 봐야 돼. 남학생은 X명이었는데, 선생님 이게 특히 봐봐. 여기다 써야겠다. 자, 남학생이 X명이었는데 남학생 수의 X명에 5% 증가. 잘 들어야 돼. X명에 5% 증가하고 여학생은 1600 마이너스 X명이었는데 그 인원의 3%가, 잘 들어야 돼. 3%가 감소했어. 이렇게. 자, 어찌됐든 남학생 수는 작년 남학생 수의 5%가 증가를 하고 이게 증가한 인원이고 작년 여학생 수의 3% 감소했단 말이야. 이게 감소한 양이지, 그지? 자, 몇 명이 감소된 거야. 그랬더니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는 16명이 증가한 거야. 이렇게.
증가 감소한 인원만 선생님 쓴 거야. 남학생은 요만치 증가하고 여학생은 요만치 감소한 거지. 그랬더니 증가한 거에다가 감소한 걸 둘이 결론적으로 이렇게 더했더니 전체적으로는 16명이 증가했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자, 요 놈을 가지고 계산 좀 복잡할 수도 있지만 요 놈을 가지고 x를 구하고서 그런 다음에 최종적으로 올해 남학생 수를 구할 거야. 잘 봐야 돼. 일단 양변에 여기 지금 항이 하나, 두 개 있는 거야, 그지? 우변 하나고 곱하기 100을 할 거야. 양변에. 화면이 안 보일 수 있으니까 곱하기 100을 할 거야. 100을 하면 자, 여기다 100을 곱하는 거니까 약분돼서 얼마 됐어? 5x. 그렇게 어렵지 않다. 자, 여기에다가 어차피 여기 지금 마이너스 1 곱하기 너 곱하기 너 곱하기로만 돼 있는 거야. 거기다 100을 곱하니까 이렇게 없어지지, 그지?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제 마이너스 곱하기 너 곱하기 3이니까 이렇게 약분된 거란 말이야, 그지? 그러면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3을 곱한 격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48 00 마이너스 3 마이너스 x니까 플러스 3x는 자 1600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이렇게. 그럼 5x 3x 계산하니까 8x 마이너스, 자 여기는 1600 있었는데 거기다가 플러스 4800이 온 거란 말이야. 그치? 좌변에서 우변으로 이항한 거니까. 4800을 계산했더니 자 0, 0 되고 4 되고 6 돼서 8x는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양변을 8로 나눠줬더니 x는 8, 8에 64에서 800명인 거야. 다시. 그런 다음에 답을 그냥 800명 하면 큰일 나지, 그지? 왜? 이 800명은 작년 남학생 수란 말이야. 작년 남학생 수. 그럼 올해 남학생 수는 어떻게 되냐면 작년에는 800명이었는데 그 800명에 5% 잘 봐. 5%가 증가했다고 이게. 이게 바로 올해 남학생 수란 얘기야. 너무 중요하겠다, 그지? 그래서 자, 여기는 800이 되고 더하기 이렇게 이렇게 약분돼서 40이 더해져서 올해 남학생 수는 840명 요렇게 계산해야 돼. 끝까지 빈틈없이 공부해야 된다. 오케이.